아쉽게 이 라운드에서 탈락을 하셨다면서요.
네.
그렇다면 원래 삼 라운드 가시면 이렇게 하실 준비한 노래는 뭐였을까요?
음, 그 엄정화님의 초대.
아, 너무
<laughs>
어.
명곡이죠.
네, 그걸 준비했었습니다.
야. 혹시 괜찮으시다면 볼륨에서 한풀이 한다 생각하시고 조금만, <laughs> 조금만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
네.
five, six, seven, eight.
오늘을 기다렸어 이런 밤이 오기를 아슬아슬하게 아찔하게. <laughs>
아, 너무 좋다.
아, 너무 좋다.
또. 자, WOODZ 씨도 또 작년에 출연해서 이 라운드까지 올라갔잖아요.
네.
야다의 이미 슬픈 사랑을 불렀어요.
네, 맞아요.
어, 완전 락발라드잖아요.
네, 너무 어렵더라고요.
야, 이거 어떤 느낌이었을지 너무 궁금한데 혹시 이 자리에서 괜찮으시다면 한 소절 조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. 슬퍼 말아요. 내가 다녀말게요. 맘 편히 가시도록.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, 네.
야, 알지, 알지. 아, 너무 좋네요.
네. 감사합니다.
아니, 또 원래는 성시경의 희재를 부르려고 했다고요?
네, 그게
야, 또 궁금한데.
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? 그대여 한순간조차 잊지 말아요. 네, 이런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.
아, 잘 들어봤습니다. WOODZ 씨가 또 치즈버거 애교 장인이라는 제보를 받았어요.
네.
자, 확인을 해봐야죠.
어.
아, 잠시만요.
<laughs> 혹시
치즈버거 사주세요. 치즈버거. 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오.
진짜
아, 아 원래 아, 이거
오.
잘한다.
길게는 못하겠네요.
야, 아니 목소리가 또 완전
오.
아, 감사합니다.
바뀌네.
저보다 톤이 높으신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